쿠킹호일을 발에 감싸주고 있는데요. 먼저 발의 온도를 측정을 해볼게요. 30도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. 쿠킹호일을 준비하는데 저는 쓰던 게 있어서 이거 하나 쓰고요. 이것도 이 정도 해서 이렇게 잘라서 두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. 먼저 양말을 준비를 했고요. 쿠킹호일을 발에 감싸주고 양말을 신어줍니다. 여기 발도 마찬가지로 쿠킹호일 감싸주고 양말을 신어줍니다. 그래서 한번 발의 온도가 유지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근데 걸어다녀 보면은 이렇게 좀 소리는 나네요. 쿠킹호일이 들어간 상태에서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. 온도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. 30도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한 30분 정도 지났고요. 한번 온도를 측정해 볼게요. 우선 열 화상 카메라로 보면은 32도. 발끝에 색깔이 달라진 것도 보이시죠? 그리고 이제 양말을 벗어 볼게요. 양말을 벗어보면은 여기 은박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먼저 한 개 벗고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보면은 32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31도 이제 좀 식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양말도 벗어보면은 은박지 들어있고요. 32도까지 올라갑니다. 32도였는데 조금 31도까지 떨어져요. 그래서 양말을 벗으니까 또 금방 식어요. 이렇게 지금 땀 나가지고 더 빨리 식는 것 같습니다. 양말을 두 개 신어야 된다면 쿠킹호일 넣어서 한번 신어 보셨으면 합니다.